질롱코리아가 오늘 애들레이드한테 이기면서 8대2로 이기면서 5연패를 탈출했습니다. 스코어보드 볼게요. 오늘은 초반부터 지금 스코어보드 보시면 아시겠지만 초반부터 좀 타격이 터졌어요. 예, 그래서 노경은이 오늘 좀 편하게 갔죠. 예, 보시면 노경은이 7이닝 1실점 이렇게 해가지고 잘했는데 보시면 자책점 없어요. 예. 실책으로 준 거라 방어율 0이에요. 예. 오늘 좀 안 좋은 게 투구수 보면 신효승 선수 나와서 3명이나 볼넷 줬어요. 예. 마지막에 경기 지금 끝났는데 너무 안 좋았어. 예. 키움 선수인데 이렇게 하면 안 돼. 응? 진짜 이렇게 하면 진짜 예. 팀에서 안 쓰죠. 이거 보면 진짜 볼질하는 투수 진짜 안 좋아요. 아직 99년생이라니까 아직 기회는 많은데 더 공격적으로 던져야 돼. 그리고 오늘 안 좋았던 게 경기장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예, 흙이 너무 안 좋아서 바운드가 죽어버려요. 갑자기 흙에 딱 맞으면. 예. 그래서 유격수인 배지환 선수도 실책을 했고 상대팀 선수도 실책을 했어요. 예. 그게 카메라에 잡혀가지고 불규칙 바운드라고 하는데 불규칙 바운드가 아니에요. 예. 흙이 이렇게 흡수해버려, 충격을. 그래가지고 바운드가 확 죽어버려요. 예. 흙이 문제예요. 흙이. 예. 불규칙 바운드가 아니라 그 그라운드장 흙이 문제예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거 할 때마다 계속 말할 건데 지금 여기 온 선수들의 막중한 임무가 뭐냐면 자기네들 뭐 해서 1군 들어가서 좋은 성적 거두고, 예. 개인적인 것도 있어. 하지만 지금 여기에 온 많은 선수들이 전부 다는 아니더라도 여러 선수들이 성과를 낸다. 내년 시즌에 구단에 가서 성과를 낸, 2군에서건 1군에서건 성장의 성과를 낸다. 그러면 딴 구단들도 보내려고 할 거고, 예, 보냈던 구단들은 당연히 더 또 보낼 거라고 봐요. 만약에 성과가 있다면. 그러면 구단이 이 질롱코리아에 투자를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지금 이 호주 리그, 지금 질롱코리아의 제일 시급한 점이 뭐냐면 호주 리그는 통틀어서 심판이 제일 문제야. 지금 전에 이거 브리즈번 4연패 할 때도 거의 심판이 거의 편파 판정이라 할 정도로, 예, 개판인 것도 있었고 진짜 심판이 제일 문제예요. 근데 그거는 진짜 우리 뭐 구단이 바꿀 수가 없는 거잖아요. 하지만 이 질롱코리아 구장의 문제점은 구단들이 투자를 한다면 바꿀 수가 있어요. 근데 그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지금 여기 온 유망주 선수들, 작년 선수들은 아니고 이 올해 온 구단 소속에 온 유망주 선수들이, 구단 소속 선수들이 성과를 내야 여기 투자가 된다. 예. 지금 질롱코리아 구장 제일 시급하게 바뀌어야 될 게 딱 3개예요. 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제일 시급하게 바뀌어야 될 게 그라운드 흙, 예, 메이저리그 흙 갖고 와서 깔아야 되고, 그 다음에 아니면 메이저리그 흙 아니더라도 좋은 흙으로 갖고 와서 깔아야 되고, 다지기도 잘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펜스, 경기장 펜스 지금 철조망으로 돼 있어요. 그것도 부상 염려가 있고, 지금 흙도 너무 미끄러지는 흙이고 날리는 흙이라 선수들 미끄러져요. 스파이크 신었어도. 그러니까 부상의 염려도 있기 때문에 이거 조금 바꿔야 돼. 근데 지금은 아직 구단이 시즌 중이고 해서 안 되고, 그 다음에 좀 더 여유가 된다면 조명시설. 이게 좀 취약해요. 우리나라 사회인 야구장 지금 무슨 체육공원 같은데 좋게 이렇게 구성된 데 있죠? 그런 거만도 못해요. 예, 솔직히. 진짜. 예. 그 정도도 안 돼요. 진짜. 예. 그리고 구장 펜스 같은 건 그냥 육성군이나 2군 야구장 있죠? 그만도 못해. 예. 이게 프로야구 구장이 아니에요, 솔직히. 그러니까 지금 이 선수들이 막중한 임무가 있어요. 자기네 개인 임무도 있지만 뭐 임무라고 할게요. 이렇게 되면 자기네 후배들을 위해서도 예, 그렇게 투자가 되게 만들어야 예, 좋은 성적을 내고 좀 성과를 내야죠. 여기서 좋은 성적은 조금 그렇고 와서 성과를 내는 게 제일 중요하죠. 그렇다면 투자가 되게 돼야 된다, 구단이. 그래야 질롱 구단도 발전한다. 진짜 호주 야구에 투자 안 하는 것 같아요. 예. 심판 바뀌는 건 우리나라가 뭐 이렇게 구장에도 투자를 하고 좋은 선수들도 보내고 하면 조금 이렇게 입질이 커질 수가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예. 발언권이 더 생길지도 모르니까 예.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여기 간 선수들이 예, 돌아와서 성적을 어떻게 내느냐, 예. 자기의 발전상을 보여주느냐, 그게 제일 중요하죠. 예. 제발 그렇게 됐으면 좋겠고, 조금 멀게도 아니에요. 가까운 미래죠. 그냥 예. 1년 후니까. 자기 후배들, 여기 갈 후배라고 할게요. 그냥 나중에 가니까 후배들을 생각해서 예. 안전한 환경에서 예. 경기를 치를 수 있게 예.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작년 선수들은 너무 아니었고 솔직히 올해 선수들은 또 구단 다 소속이고 유망주들도 껴 있으니까 예. 유망주들이죠. 예. 유망주들이니까 제발 그렇게 야구 발전을 위해 이렇게 됐으면 좋겠네요. 예. 진짜 한국에 돈 많은 사람 있으면 질롱 인수해서, 예. 솔직히 구단도 바꿨으면 좋겠어요. 저는. 위치를 질롱 말고 저 위에 지방으로. 예. 어차피 2개월밖에 안 하는 리그고 더워봤자 2개월이고 저 위에 지방으로 하면 우리나라 겨울 때도 와도, 아니 우리나라 저기 시즌 진행 때도 이쪽은 겨울이잖아요. 예. 그쪽을 이렇게 지나치잖아요. 그래도 덜 춥기 때문에, 예. 교류하면서 아니면 선수를 이쪽으로 보내서, 예, 육성할 선수들 육성해주고 그렇게 해도 되거든요. 그게 쉽지가 않죠. 근데 <laughs> 꿈 같은 일이죠, 솔직히. 지금 솔직히 제가 바라는 건 구단이 투자했으면 좋겠어요. 예, 선수들 안전 문제도 있고 구장도 더 좋은 데서 했으면 좋겠어서 구장 이전은 뭐 꿈도 못 꿀 일이지만 제일 시급한 건 흙이랑 펜스. 예. 펜스 뭐 그렇게 좋은 거 아니더라도 선수도 부상 안 당하고, 예, 경기 지장 정상적으로, 예, 우리나라에서 할 수 있는 것처럼, 예, 이렇게 예측 플레이 가능한 펜스로 바꿨으면 좋겠어요. 예. 오늘 이겨서 시즌 전적은 4승 5패, 5연패 탈출했고, 애들레이드 이 정도면, 예, 어떻게 애들레이드 브리즈번 4연승 했지, 브리즈번한테? 우리가 브리즈번한테 4연패 했는데요. 좀 이상해. <laughs> 좀 그렇고, 하여튼 이번 시리즈 또다시 위닝 시리즈 했으면 좋겠고, 지금 제일 처음 1차 목표는 성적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호주 리그에서 하여튼 질롱코리아 1차 목표는 7승을 넘겨야 돼요. 작년에 먼저 온 선수들이 저번 시즌 선수들이 7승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무조건 7승을 넘겨야 되고, 예, 적어도 한 20승 이상 했으면 좋겠는데 쉽진 않겠죠. 예. 적어도 한 15승 이상 했으면 좋겠고, 더 좋은 성적을 냈으면 좋겠고, 그리고 와서 꼭 성장하는 모습 구단에 보여줬으면 좋겠고, 또 오늘 안 좋은 투수들은 젊은데 좀 패기 있게 팍팍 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오늘 좀 해프닝이 있었다면 중계 해프닝인데, 중계 해프닝이라고 좀 하긴 그렇지만 전체적인 질롱코리아 그냥 얘긴데, 스피드건을 도둑 맞았대요. 예, 누가 훔쳐갔대요. 뭐 노트북도 다. 예. 가지고 오늘 중계 스피드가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투수 뭐 전문가는 모르겠는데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투수 상태 보기가 좀 힘들었어요. 스피드를 보고도 막 파악하고 그랬는데 노경은 선수 오늘 잘 던졌지만 솔직히 잘 몰라요. 예. 이 팀이 못돼서 그랬을 수도 있고 스피드가 그렇게 뛰어나게 잘 나왔다 그렇게 보이지도 않았기 때문에, 예, 스피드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하여튼 젊은 선수들이니까 잘 했으면 좋겠어요. 예. 화이팅!